전공한 과목당 보통 주제를 선정하고 이제 관련 의료기기나 또는 뭐 재료와 관련해서 좀 발표를 진행하는 조활동 또는 그룹 활동 프로젝트가 많았는데, 협력을 하거나 좀 팀원들이랑 같이 의견을 소통하고 뭐 조율하고 그다음에 이제 아이디어를 모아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조리 있게 발표를 하는 전 과정까지 그런 활동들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기는 해요. 현업을 하면서 아, 그때 내가 이 부분에서 되게 많이 배웠고 발표 능력이나 좀 의견을 조율하는 능력을 이런 데서 얻을 수 있지 않았나.
일단 자소서 쓰기 전에 항상 중요한 게 경험 정리잖아요. 그래서 저도 연도별로 제가 했던 경험들을 정리를 하고 또 거기 안에서 이제 항상 중요하게 생각되는 뭐 협력, 소통, 뭐 아니면 도전 정신 이렇게 분야별로 좀 뽑을 수 있는 소스들을 다 정리를 해놨던 것 같아요.
이수그룹 지원할 때도 고등학생 때 경험을 한 두 줄 정도 썼던 것 같고, 그래서 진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경험이라도 본인이 그거를 강점을 어필만 할 수 있으면 굉장히.
미리 키워드나 연도별로 정리를 하고 그때 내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, 그때 내가 무엇을 느꼈는지를 미리 정리해놓고 자소서를 쓰면 화려하진 않더라도 드라이하지만 깔끔하고 읽기 쉬운 자소서가 되고, 이런 게 이제 면접관님들이나 아니면 저를 평가자들한테 있어서 좀 더 이 친구에 대해서 파악하기가 쉽다, 그리고 읽기가 좋다, 그러면은 뽑고 싶은 마음이 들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